와, 두 보컬분의 화음과 세션의 조화가 정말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가 다 달달해지는 기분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다 몽글몽글해지네요. 다음 곡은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곡이죠?
바로 조유진, 박기영의 나에게로의 초대입니다. 이 곡은 강렬한 보컬이 정말 인상적인 곡이죠.
네, 맞습니다. 이 곡은 MBC 복면가왕 프로그램에서 리메이크되어서 큰 화제가 되었던 무대이기도 유명하죠. 저 벌써 너무 기대돼요.
그럼 바로 무대 위로 모셔볼까요?
네, 나에게로 초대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에게로의 초대를 준비한 팀입니다. 먼저 세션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건반을 맡아준 간호학과의 장다현, 그리고 일렉을 맡아준 장례지도학과의 이정훈, 그리고 드럼을 맡아준 치위생학과의 전지윤입니다. 그리고 일렉을 맡아준 물리치료학과의 방종훈입니다. 베이스를 맡아준 식품영양학과의 이주희입니다. 저는 보컬을 맡은 아동학과 정은선입니다.
IT학과 김소연입니다. 저희가 부를 곡은 복면가왕에서 박기영님과 체리필터 조유진님이 듀엣으로 부른 나에게로의 초대라는 곡인데요. 저희는 오늘 밤 여러분들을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네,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시작. 환상 속에 있어 다가설 수 없는 나에겐 너를 보여줘. 조금만 다가서도 멀어지는 나의 사랑, 나의 꿈.
너에게 나를 맞춰가고 있다 말하지마. 나에게 너를 초대할 뿐이야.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다가오는 널 느낄수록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에 너 어둠 속에 비춰라. My love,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사랑하는 너를 눈을 수 있어. 어둠 속에 비춰.
맞춰가고 있다 말하지마. 나에게 너를 초대할 뿐이야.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다가오는 걸 느낄수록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 널 어둠 속에 비춰라. My love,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너를 기다리는 나의 아름다운 걸. 시간 속에 널 그리워. My love, 사랑하고 싶은 너를 내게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사랑하는 너를 눈을 수 있어. 슬픈 날
감사합니다.